안녕하세요. 오늘은 북침산 네거리 인근 차단기 설치되어 있고 주차장은 양방향 주차로 예술인 매물 보러 왔습니다. 오늘 보실 집의 위치는 북구 침산동 336-3번지 그레이스 건물이고요. 굉장히 예쁘게 리모델링 잘 된 풀옵션 원룸입니다. 방 크기 상당히 큽니다. 방 크기가 4m에 3m 30cm 크기, 방 정말 큰 편이고요. 여기 보시면 짜튼 바위미까지 시공되어 있습니다. 귀한 남향이고요. 입구 보시면 키 큰 장으로 신발장 있습니다. 그리고 3인치 다운라이트 조명도 굉장히 예쁘고요. 붙박이장은 장을 아예 짜서 정말 좋고요. 여기는 세탁실, 남향이라서 정말 좋고 세탁기, 건조기까지 있는 옵션입니다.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주방 싱크대가 정말 크네요. 요리할 수 있는 공간 나오고요. 비스포크 냉장고, 전자레인지까지 있는 옵션입니다. 마지막 욕실입니다. 욕실도 거의 주인세대급으로 리모델링 잘 돼 있네요. 정말 예쁩니다. 지금 보시는 방 이외에도 대구 전역에 많은 방들이 있습니다. 방 필요하신 분 연락 주시면 최선을 다해 좋은 방 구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